안녕하세요. 도레미파파입니다. 오늘은 올드첸 제품 중에서도 KT88 K3 진공관 앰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진공관 앰프는 KT88 진공관을 사용하는 앰프로 채널당 두 개의 KT88관을 사용하여 증폭하는 push-pull 방식의 진공관 앰프입니다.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윌센톤 R8과는 다르게 KT88 K3는 EL34 출력관을 교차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윌센톤 R8은 KT88과 EL34를 선택할 수 있는 변환 스위치를 사용해서 각 진공관에 맞는 전압으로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KT88 K3는 KT88 진공관만 사용할 수 있게 제작된 앰프입니다. 대부분이 K3처럼 다른 출력관을 호환하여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물론 출력관에 맞춰 쓸 수 있는 호환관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KT88에 제작된 진공관 앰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KT88 K3는 몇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블루투스가 없는 6SN7 초단관 3개와 4개의 KT88 출력관이 장착된 기본 옵션과 블루투스가 있는 옵션, 초단관 6SN7 대신 CV181SE 초단관 3개가 장착된 옵션, CV181SE에 블루투스가 장착된 옵션, 이렇게 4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CV181SE 초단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CV181SE는 6SN7 진공관과 호환이 가능한 진공관으로 전극 및 핀 구성이 6SN7과 유사하고 전기적 특성도 비슷합니다. 6SN7을 사용하는 앰프에서 CV181SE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CV181SE는 고품질 오디오 앰프에서 사용되는데요. 이 진공관은 음악의 사운드를 세부적으로 잘 전달하고 넓은 주파수 범위와 자연스러운 음색을 제공해서 보다 더 좋은 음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KT88 K3는 22kg의 묵직한 무게의 제품으로 왼쪽에 전원 버튼과 두 개의 VU meter, 볼륨 knob, source selector knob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안테나를 꽂을 수 있는 단자가 있는데요. 블루투스 버전을 선택하셔야 이 안테나를 꽂을 수 있습니다. 뒤쪽에는 CD, DAC, AUX의 3개의 RCA 단자와 4옴과 8옴을 지원하는 스피커 binding post가 있습니다. 사용하시는 스피커 임피던스에 맞춰서 4옴이나 8옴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스피커 binding post 옆에는 퓨즈함이 내장된 전원 케이블 inlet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공관 보호 커버도 기본 제공됩니다. KT88 K3는 hardwiring 방식으로 배선해서 PCB 기판을 사용하는 진공관 앰프보다 잔고장이 적고 커플링 콘덴서를 업그레이드 하기에도 비교적 용이한 편입니다. 푸시풀 진공관 앰프에서 바이어스 전압을 구성하는 방식에는 자동 바이어스와 고정 바이어스가 있는데요. KT88 K3는 자동 바이어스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자동 바이어스 진공관 앰프는 피드백 회로를 사용하여 바이어스 포인트를 자동으로 조정하는데요. 진공관이 열폭주에 빠지지 않도록 스스로 보호해서 설계자가 설정한 전류로 자동 세팅됩니다. 설정된 전류로 자동 세팅되기 때문에 대출력 시 찌그러짐이 증가한다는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만, 바이어스 전압을 사용자가 조정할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푸시풀 진공관 앰프에 가장 많이 채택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고정 바이어스는 진공관의 바이어스 전압을 사용자가 직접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력 시 찌그러짐이 적습니다. 그래서 고급 진공관 앰프에서 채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열폭주에 이르렀을 때 자동 바이어스와는 달리 진공관을 보호하는 작용이 없어서 사용자가 직접 바이어스 전압을 조정해야 합니다. 바이어스 측정 및 조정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거나 만일 바이어스 측정을 위해서 앰프를 분해해야 하는 모델이라면 특별히 안전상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진공관 앰프는 300에서 500V의 고전압을 쓰기 때문에 실수로 앰프 내부에 접촉하면 앰프를 망가뜨리거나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앰프에는 전원을 끈 상태에서도 많은 양의 전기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부 회로를 조작해야 한다면 먼저 남아있는 전류를 안전하게 드레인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상으로 제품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KT88-K3 진공관 앰프의 청음 영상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Blue, the water and sky, reflection in my eye, and it's true, so true, that my life is a sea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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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a seaside.
KT88 진공관 앰프의 음악적 특징은 채널당 45W의 고출력 진공관 앰프로 넓은 주파수 대역폭으로 음악이나 오디오 신호를 정확하게 재현해 주고요. 강력하고 다이나믹한 사운드로 중후한 저음과 상세하고 투명한 중음, 매끄럽고 정교한 고음을 재생합니다. 대부분 100만원 이상의 KT88 푸시풀 앰프에 비하면 60만원대 가격으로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은 진공관 앰프입니다. 오늘은 올드첸 KT88 K3 진공관 앰프에 대해 리뷰해봤는데요. 가격 대비 합리적인 가격과 힘있고 다이나믹한 사운드를 재현하는 진공관 앰프를 고려 중이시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함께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